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source follower에서 clamping 현상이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Source follower가 아니라 emitter follower죠. 잠시만요. 네, 이와 같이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면 이쪽에 4.5mA가 흐르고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요. Transient Simulation을 해보면
아니, 캐비에 다? 아니, 모양 맛있네. 이게 몇 개가 늘어나는 거야?
인풋을 좀 키워볼게요. 여기서 볼게요. 아직 여유가 있네요. 지금 gain이 없어서 그런데 지금 인풋에 큰 게 들어온다고 하면 더 커야 되네요. 네, 좀 보이죠? 슬슬 보이죠? 이게 더 키워지면 이런 식으로 clamping 현상이 나타납니다. 예. 이때 최대 스윙이 지금 peak to peak 1.15V, 1.3V죠. 예. 이거를 엄청 키워서 본다고 해도 잘 안 늘어나요. 그죠? 예. 아웃풋 스윙이 작습니다. 우리가 오디오 앰프를 쓰려는 거는 오디오에서 큰 소리를 들어야 듣기 위해서인데 큰 소리를 듣고 싶은데 큰 소리가 안 난다는 거죠. 스윙이 작고 파형도 깨지고. 예. 여기를 그러면 PNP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반전돼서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push-pull 앰프입니다. 이는 뒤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Clamping 현상은 앞서서 3주차, 4주차 때 설명을 했죠. 기억이 안 나시면 거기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Push-Pull Amplifier Simulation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이제 제일 기본이 되는 push-pull 앰프가 있는데요. 이제 왜 이렇게 만드냐 하면 보통 common collector 앰프에서 이 부분이 없이 이런 식으로만 전류가 일로 와서 이쪽으로 가게 만들죠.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한쪽 방향으로만 clamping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시간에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막아주기 위해서 인풋이 위로 갈 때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올 때는 위쪽으로, 그러니까 전류가의 방향이 위에서 load 쪽으로, 그리고 load 쪽에서 다시 PNP 쪽으로 오게 만들었고, 이거를 push 전류를 밀어주고 당긴다고 해서 push-pull amplifier라고 부르죠. 그래서 일방적으로 둘 다 이제 emitter follower 혹은 common collector 구조이기 때문에 gain이 1이 안 됩니다. 전류를 뿌려줘도. 그리고 그냥 지금 상태는 DC를 보면은 VDD가 6V, 그리고 이쪽을 3V로 만들어주기 위해 인풋을 3V로 한 겁니다. 책에서는 VDD를 3V, 그리고 V emitter, VEE, VSS 혹은 그라운드를 마이너스 3V로 하고 이쪽을 0V 그라운드로 걸어주는데, 약간 여기서는 0V 그리고 이쪽을 3V, 여기를 6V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걸어줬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input에 V amplitude 2V를 넣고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이런 식의 결과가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이론에서도 봤듯이 그리고 워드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쪽 부분에서 dead zone이 생기죠. 네, 이런 dead zone 현상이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dead zone 현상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쪽에 EVTH만큼 걸어주도록 여기다 voltage를 걸어줍니다. VTH를 0.65V라고 할 때 여기를 이렇게 1.2개 해서 1.3V 정도로 걸어주면 이제 dead zone이 없어지죠. 지금 보면 약간 남아있는데 여기를 1.4V로 하면 확실하게 없어집니다. 보시면 기존에 비해서 dead zone이 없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파형이 위로 올라가죠. 반대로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VDD를 연결하게 되면 파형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dead zone이 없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모델링 하냐? 트랜지스터의 베이스 쪽과 콜렉터 쪽을 연결해서 다이오드 junction을 만들어서 모델링을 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위아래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이제 좀 보기 편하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바꿔서 해보면 아웃풋이 안 나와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다이오드인데 다이오드 쪽으로 전류를 흘려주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다이오드 쪽에 전류가 흐를 수 있게 current bleeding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current source를 넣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PNP로 모델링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current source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bias를 내가 원하는 만큼 잡아주기 위해 여기가 current mirror가 되는 부분인데 여기에 저항을 이런 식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네. 지금 보면 이제 전류가 흘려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아까는 아예 전류가 안 흘러서 아웃풋이 안 나왔는데 지금 아웃풋은 나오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지금 이제 인풋이 너무 커서 지금 아웃풋이 너무 커야 돼서 clamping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를 3V로 맞춰줘야 돼서 이쪽이 3V가 되도록, 그러니까 둘 다 비슷하게 따라갑니다. 그래서 따라가게끔 여기 저항값을 조금 바꾸어서 맞춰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아까 잠깐 오류가 걸려가지고 다시 schematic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를 이제 다이오드를 트랜지스터로 해서 다이오드 junction이죠. 베이스 쪽이랑 컬렉터 쪽을 연결을 해서 연결한 상태고, 이 다이오드에 <clears throat> 전압이 잡히려면 전류가 흘려줘야 되죠. 그래서 위쪽이랑 아래쪽에 current source를 단 겁니다. 그리고 인풋을 이 가운데로 넣고 있습니다. 그럼 보면은 transient simulation을 해보면 이게 아웃풋이고 여기가 인풋 해서 빨간색이, 이번엔 빨간색이 인풋입니다. 그리고 같은 위치에서 이제 뭐 DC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gain이 조금 줄어든 채로 아웃풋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인풋을 peak to peak 2V를 넣고 있어요. Amplitude가 1V니까요. 재보면 초록색에서 재보면 네, gain이 조금 줄어서 1.668이고요. 빨간색에서 재보면 네, peak to peak 1.86 나옵니다. 이 줄어드는 이유는 이쪽으로 보이는 게 위아래로 1 over GM 병렬이기 때문에 인풋 임피던스가 작아서 이 여기랑 여기로 이제 나뉘어서 걸리게 되기 때문이죠. 50옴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걸리는 현상, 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최종 단계는 이쪽으로 인풋을 넣는 게 아니라 이 밑에 current source가 되는 NPN의 베이스 쪽으로 인풋을 넣게 되죠. 그렇게 되면 베이스 저항으로 여기에 1K옴이 아니죠. 10K옴 이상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19. 근데 문제는 잠깐 transient를 꺼보면 기존에는 이제 4.2V로 잡혀요. 여기 바이어스가 어떻게 되든. 하지만 이렇게 되면 latch-up 현상처럼 한쪽으로 확 치우치게 됩니다. 보면 이 PNP에 바이어스가 안 잡히죠. 그러니까 컬렉터 쪽이 지금 5.9V입니다. Emitter 쪽은 6V인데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이 PNP와 이 NPN에 동일한 전류가 흘러야 되죠. 같은 이제 라인이니까. 보면 위쪽으로 1.612mV, 미리암페어, 아래쪽으로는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이거는 이쪽으로 빠져서 그렇고 전류가 이쪽으로 지금 빠져서 그렇죠. 베이스 쪽으로. 그래서 이쪽을 제외하면 이쪽과 이쪽으로 같은 전류가 흘러야 됩니다. 그러니까 IC는 같아야 돼요. 근데 지금 이쪽으로 빠진 이유는 여기 앞 지금 VCE가 제대로 안 잡혀서고요. 이쪽으로 원래 같은 전류가 흘러야 되는데 여기 이제 베이스 쪽에 인풋 임피던스를 키워놓기 위해 왼쪽에 임피던스가 안 보이기 위해 혹은 시그널을 막기 위해 큰 저항을 연결하게 되면 여기서 전압 강하가 일어나서 위와 이쪽과 이쪽에 맞춰진 바이어스가 틀어지게 됩니다. 그럼 어려운 개념인데, 그래서 이를 위해 필요한 게 인풋과 아웃풋에 100K옴이라는 큰 저항을 연결해서 피드백을 걸어주면서 DC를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voltage가 3V 정도로 잡히게 됩니다. 이때는 여기에 저항값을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아까는 맞춰져 있었는데 2V가 여기에 2K가 되면 2.24V, 뭐 예를 들어 0.5K가 되면 3V보다 올라가겠죠. 5V 이렇게 올라가는데 지금도 이 정도 여기 바이어스가 잘 잡히도록 이 저항값을 잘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1.3K 정도를 연결을 해주면 3V가 잡힙니다. 그래서 이때 다시 transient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이번에 인풋을 좀 작게 넣겠습니다. Peak to peak 20mV로 넣게 되면 네, 지금 보시면 이쪽에서 이미 gain이 생겼죠. 그리고 이쪽에서 이쪽까지는 gain이 1이고요. 1보다 조금 작지만, 그래서 처음 초록색에서 이제 이쪽으로 보이는 거고 빨간색에서 이쪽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peak to peak을 보면 초록색에서 2.17V, 빨간색에서 2V 정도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AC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gain이 생기는 이유는 밑에가 common emitter 앰프처럼 동작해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VDB로 바꿔보면 네, 이렇게 해서 AC 시뮬레이션을 setup을 해주고요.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면 저주파에서는 좀 크게 나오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gain bandwidth가 나오죠. 그래서 최종 40dB의 gain이 나옵니다. 이쪽 노드에서요. 자, 여기서 지금 gain이 큰데 이거는 다시 이쪽 노드를 찍어보면 또 보라색이죠. 크지 않습니다. 그쵸? 이쪽은 동일하고요. 이쪽은 동일하죠. 지금 이쪽 노드와 이쪽 노드만 비교해보면 지금 이쪽은 뒤쪽은 비슷한데 저주파에서 차이가 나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캡이 저주파에서는 임피던스가 굉장히 크게 보입니다. 고주파에서는 이쪽 emitter 쪽으로 NPN과 PNP의 emitter 쪽으로 8옴만 보이는데 저주파에서는 굉장히 큰 임피던스가 보이죠. 반대로 말하면 이쪽으로 시그널이 못 넘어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이렇게 제로가 생기는 것처럼 보이고요. 더 저주파로 내려가면 이쪽이 더 내려갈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쪽으로 보이는 임피던스가 크니까 이 노드에서는 이제 gain이 크게 나오는 거고요. 최종적으로 아웃풋을 보는 노드는 이쪽이기 때문에 이제 제로가 생긴다고 해석을 하는 게 맞습니다. 캡을 크게 해줘야 제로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push-pull 앰프가 어떻게 변형되어 와서 최종적으로 어떤 schematic이 되어야 되고 바이오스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transient 시뮬레이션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Push-pull amplifier가 이제 DC 바이어스를 잡는 데에 있어서 좀 개념이 어려워요. 그 부분을 실험하는데 좀 유의해 주시고 아웃풋 스윙이 얼마나 크게 나오는지 확인하는 거를 잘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아웃풋 스윙을 조금 확인해 보면 이제 이쪽 노드에서만 보도록 할게요.
이제 현재 peak to peak 2V가 치고 있죠. Gain이 40dB였고 지금은 이제 여기 high impedance가 되니까 여기서 peak to peak 20mV가 여기로 20mV 거의 그대로 전달이 되고 peak to peak 20mV가 gain 40dB를 얻어서 peak to peak 2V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peak to peak 2V까지는 잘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되냐? Peak to peak을 3V로 바꿔보면 네, 2.922V. 아까보다는 좀 비율이 떨어졌지만 3V에 가깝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peak to peak 4V로 바꿔보면 peak to peak output 4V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이제 clamping 현상이 발생을 해서 4V가 나와야 되는 게 3.57V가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웃풋 스윙은 인풋을 조금씩 키워보면서 이제 gain보다 1dB 떨어지는 데를 보통 P1dB라고 하는데 이 P1dB까지를 아웃풋 스윙이라고 하겠습니다. P1 1dB라고 하면은 조금 어려우니까 10%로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gain이 40dB였으니까 peak to peak 40mV를 넣었으면은 이제 4V에 90%인 3.6V까지는 나와야 되는데 지금 조금 못 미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인풋을 19mV로 바꿔보면 이제 peak to peak 38, 3.8V 10%를 빼주면 3. 몇이죠? 네, 3.42V가 나와야 됩니다. 네, 3.42보단 크죠? 그러니까 최대 아웃풋 스윙이 3.5V 정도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schematic이 이렇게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근데 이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는 이쪽에 바이어스가 제대로 지금 왼쪽에서 주는 바이어스와 이쪽에서 걸리는 DC 바이어스 이 두 가지로 지금 중첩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보면은 별 차이가 없을 수 있지만 이제 처음에 잡아줬던 이 바이어스 서킷을 제거를 할 겁니다. 그럼 바이어스는 이쪽의 바이어스는 여기에서 걸리는 DC에 따라서 바이어스가 잡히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바이어스를 제거하고 이쪽도 PNP가 아니라 저항으로 다시 바꾸어서 하겠습니다.
이 저항은 뭐 한 100 정도로 해서 해보면 이제 이쪽은 한 3.7V가 잡히죠. 원래 여기 한 6V니까 여기 너무 큰 것 같네요. 한 50 정도로 바꿔보면 네, 어느 정도 적당히 잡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게 이제 교안에 있는 최종 서킷입니다. 여기를 이제 AC가 아니라 V sine으로 넣어서, 아, 원래 사인이었네요. Train으로, 예, train 설정되어 있었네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촘촘히 봐서 촘촘히 좀 더 길게 봐보겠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좀 더 걸리긴 하겠죠. 퍼센트가 지나가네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파형이 나오죠. 그럼 이 파형을 FFT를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Y축을 로그 스케일로 바꾸면 주파수에 따라서 지금 톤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해보면 톤이 나오는데, 이제 이때가 우리가 인풋 주파수를 어느 정도로 주고 있죠? 인풋 주파수를 10kHz로 주고 있으니까 이때가 10kHz에서 먼저 어떻게 하지? 여기를 누르면 될 거예요. 야, 아, 네, 180mm가 뜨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20kHz에서 20kHz에서 25.683mV, 그리고 30kHz에서 2.456mV가 뜰 겁니다. 이게 이제 로그 스케일로 보면 각 dB로 환산을 해보면 각각의 이제 입력 시그널 톤 그리고 2배의 주파수, 3배의 주파수에서 이렇게 시그널이 뜨고요. 이건 이제 linearity와 관련된 문제죠. 그래서 첫 번째 톤은 크고 두 번째, 세 번째 톤이 작을 때 linearity가 좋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측정하기 위해 우리는 HD, Total Harmonic Distortion이라는 THD를 재게 됩니다. 그거는 이번이 아니라 다음 시간에 재도록 할 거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